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원동 가치가게 근사한 공간의 박상희입니다. 저희 근사한 공간은 어, 생화 그리고 식물 등을 다루는 꽃집이고요. 그리고 플라워 클래스도 같이 하고 있고, 그리고 공간이 가게 그리고 뒷공간으로 나눠져 있어서 음, 공간 대여 파티룸으로도 많이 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예술 공유 가치를 선택했습니다. 한 송이 꽃을 사가시는 손님만 해도 그 꽃을 고르시고 사가시는 과정에서 뭐 길거리에 그분을 보신다거나 그런 분들은 어, 저분은 좋은 일이 있나 보다 라고 자연스럽게 드는 것처럼 평범한 일상이 특별함을 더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가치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초창기 때 아버지랑 같이 어린 딸이 같이 오셨거든요. 이렇게 손님으로 오셨는데 결혼 기념일이라고 꽃다발을 주문하셨는데 같이 온 이제 딸한테도 꽃을 골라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저는 되게 새로웠어요. 저도 꽃집을 하지만 어릴 때 뭐 저희 아버지가 <laughs> 저한테 꽃을 사준다는 그런 경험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내심 부럽기도 하고 아, 저런 건 되게 좋은 것 같다라고 많이 생각하게 해준 손님이어서 아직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근사한 공간은 지나가시면서 편하게 들릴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루한 일상이나 그런 평범한 일상에서 조금 더 뭔가 재미를 찾고 싶다 하시거나 좀 특별한 뭔가가 느끼고 싶다 하실 때 그냥 꽃 한 송이 정도 <laughs> 사시길 추천드립니다. <laughs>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저희 근사한 공간은 일상의 특별함을 더하는 예술 가치를 더하겠습니다.